자신 있는 연기가 혹시 뭐 있어요?
그래. 아우, 아까
싸우는 거.
아,
싸우는 거?
싸우는 연기가 제일 힘들어요. 예.
한번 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네.
아, 좋아요.
설정이, 어, 야, 이게 선배님들 있다, 야.
예. 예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저기요, 잠깐만. 듣자 듣자 하니까 말이 너무 심하시네. 저기요? 저기요? 넌 내가 저기요로 보이니? 선배님이라고 안 불러? 그런 식으로 지가 할 일을 남한테 맡기면 안 되죠. 지가? 지가? 야! 왜? 왜? 죽여버릴 거야!
아유, 저.
아,
야. 아니 근데 저기 이제 뭐 전문가들 계십니다만 저도 뭐 이 바닥에 한 뭐 이십 몇 년 있었으니까 근데
아, 웃기네.
네.
우리 저 금주양이 약간 진짜 조금 좀 자연스러운 게 조금 있고
아,
예.
싸우는 연기는 아저씨가 잘해요.
네.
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받아주지 마.
왜?
저기
웃음냐? 뭐 이런 거. 강남 탈변다야!
연기가
뭐 이런 거 있잖아. 뭐 이런 거.
아, 사전에 합의가 되신 거였어요?
예.
아니면
아, 즉흥적이죠. 예.
전혀.
애드립이죠.
야.
아, 나. 아니 우리 저기 나윤 양이 금사월에서 사실은 그런 연기를 좀 하셨었잖아요.
아, 진짜 나윤이가
음.
잘하는 것 같아요?
어, 우선은 발음이 저처럼 안 좋아서 저랑 같이 연습을 하면 어떨까?
아. <laughs> 발음이 안 좋았대.
발음이 안 좋다고. 아, 좀 보여줘 봐봐요, 나영아.
그러면 전에 조금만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, 나윤 양?
그래, 나윤.
예. 아, 조금만, 예.
어, 예뻐.
음.
어.
마이크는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, 연기하는데.
자, 네, 제가 마이크를 들어드릴게요.
음, 감정 좀 잡고.
그래요, 그러세요.
오.
아우, 감동 잡아, 감동.
네.
아우, 됐어, 됐어.
진짜 눈물.
나 왜 살려냈어요?
와.
살고 싶지 않은데. 아빠 아니라고요. 차라리 고아인 게 나아. 원장님 같은 아빠 필요 없어. 차라리 부잣집에 입양되길 기다리겠어. 내 아빠 아니라고 빨리 말해!
너 말이 심하다.
아니야.
아유, 나윤 양.
야, 야.
와, 어유 박수 한번 주세요.
와, 진짜 잘한다.
야, 정말.
너 말이 심해.
와.
아, 정말 잘. 나윤아.
야.
아, 대단하다.
울지 마. 울지 마.
야, 정말.
와.
야, 진짜.
깜놀.
아빠가 누군지 진짜 너무 아시네, 진짜.
와.